집값 바닥 찍었다는 이야기들 굉장히 많이들 하시는데, 바닥 찍었다고 하는 이유는요, 정부에서 금리를 낮추고 돈을 풀어서였죠. 그런데 금리 올라가고 환전 줄으면은 위험해지는 거죠. 여기에다가 지금 세계적으로도 계속 경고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국 부동산 위험합니다. 어디급으로 위험하냐? 중국급으로 위험합니다. 지금 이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눈 가리고 귀 막고 있는 사람들만 있다. 근데요, 뭐 이거는 진짜는 아니고 속설이긴 하지만 그런 이야기 있죠. 타조는 도망가다가 땅에다가 머리를 박고 숨어 있는다고. 그러면 위험이 없어진 건 아니지만 위험이 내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거다. 속설입니다. 이건 진짜 타조가 그런 건 아닌데, 그 속설 속의 타조처럼 머리만 땅속에 박고 눈 가리고 귀 막고 있으면은 위험이 벗어난 게 아니다. 그리고 시중금리뿐만이 아니라 기준금리도 들썩일 수 있을 가능성이 커졌다. 그래서 한 시월쯤에는 기준금리가 올라갈 가능성도 있겠더라. 이런 부분을 보고 있는데요. 왜 그러냐? 이번에 금리 동결한 이유를 보면 되죠. 미 연준의 추가 인상 우려에도 원화의 변동성이 크지 않은 데다. 즉, 미국이 금리를 올려도 환율이 안정되었다. 그 다음에 소비자 물가가 둔화 흐름이 지속된다. 자, 일 번 환율 안정, 이 번 물가 안정, 그 다음에 삼 번 가계부채가 심각하면은 금리를 올려야 되지만 금액보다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을 중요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동결을 한 것이다. 그러면은 요 세 가지 요건이 어떻게 변하고 있느냐. 자, 환율이 치고 있죠? 이거는 제가 한 다섯 시쯤 찍어가지고 조금 떨어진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얼마죠? 지금 삼십팔 원까지 다시 올랐네요. 그래서 천삼백사십 원 찍었다가 환율이 떨어졌다. 아, 그럼 환율 떨어졌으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어, 여기까지 계속 올라가긴 했지만 중간중간 떨어지는 시간도 있지만 계속 올라가는 추세고, 근데 좀 떨어진 거, 이게 떨어진 게 왜 떨어졌냐? 외환당국의 개입이 추정된다. 그래서 천삼백사십 원 돌파하자마자 미세 조정으로 추정되는 물량이 나오면서 환율을 방어했다. 추정이긴 하지만 smoothing operation이 있었을 것이라고 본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갑자기 수상한 달러가 쫙 풀리면서 환율을 좀 떨어뜨렸지만 그것도 다시 올라갔죠. 환율 보면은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했어요. 그런데 환율은 안정되니까 괜찮다 괜찮다 하는데 환율이 튀면 올려야 된다는 소리죠. 그리고 환율이 튀는 이유는요, 오히려 미국이 금리 인상이 아니라 미국이 금리 인상이 종결이 됐다. 이런 생각이 들면은 자금이 미국 채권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그러면 달러가 많이 빠져나갈 것이다. 그러니까 오히려 그 전에 미리 금리를 올려서 방어를 해야 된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안 되더라도 계속 빠져나가면 올려서 방어를 하는 수밖에 없죠. 그 다음에 가계부채는 어때요? 가계부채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튀고 있죠. 그래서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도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은에서는 가계부채가 커지면은 금리 인상을 고려할 것이다. 이 이야기는 한은 총재인 이창용 총재뿐만이 아니라 금통위원 일곱 명이 만장일치로 한 이야기입니다. 가계부채 리스크가 굉장히 크고 가계부채를 지금 deleveraging을 해야 될 때인데 가계부채가 증가하면은 금리 인상으로 대응할 수도 있다. 그래서 모든 금통위원들이 삼 점 칠오 퍼센트의 기준금리 인상의 가능성을 열어준 거였는데 가계부채 튀고 있죠. 즉 환율은 금리 인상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계부채도 금리 인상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물가는? 물가는 금리 인상 그만해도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 점 삼 퍼센트밖에 안 올랐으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 요거는 떨어졌지만 한은에서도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게 하반기에는 다시 삼 퍼센트대 나온다. 이런 이야기를 했었고, 왜냐면은 이거는 그 기저효과 때문이죠. 그러니까 기저효과 끝나면은 이제 삼 퍼센트대가 다시 나올 건데, 문제는 지금 유가도 급등하고 식량도 급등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물가는 적어도 금리 인하는 저리 가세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세요. 라는 거고, 지금 물가 미국과 같이 이 퍼센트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점 삼 퍼센트에서 다시 물가가 올라간다면은 물가 역시도 다시 금리 인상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금리 인상을 했을 때 생겨나는 경제적 리스크를 제외한 모든 부분에 대해서 금리 인상을 가리키고 있다. 그러면은 금리 동결됐을 때 금리가 더 올라가지 않을 거란 생각으로 사람들이 부동산에 들어왔다. 말 같지도 않은 소리고요. 그게 아니고 특례보금자리로는 디에스알 우회해주고 사십 년, 오십 년 주담대 만들어가지고 디에스알 우회해주고 그 다음에 정부에서 금리 억지로 눌러가지고 만든 거, 그게 지금 깨져가고 있다는 소리죠. 기준금리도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요, 경제 상황 같은 경우는 어때요? 경제는 계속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돈 벌기도 힘들어요. 다른 나라들은 이제 상승하고 있는데, 미국, 유로존, 일본 이런 데 다 올라가고 있는데 우리나라 경제성장률 전망치는 떨어지고 있고요. 그러면은 자, 부채 부담은 늘어나고 있죠. 그 다음에 경제가 살아나야 되는데 다른 나라들은 이제 인플레이션 리스크를 극복하고 어느 정도 전보단 좀 나아질 것이다 이런 희망이 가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계속 절망만 남아있다. 심지어는 일본에 역전당했습니다. 일본이 굉장한 저성장이 길어졌다고 했죠. 근데 일본의 이 분기 지디피는 일 점 오 퍼센트가 늘었는데 우리나라는 영 점 육 퍼센트에 그쳐서 일본이 우리나라의 이 점 오 배 더 컸다. 그러니까 지금 경제 성장률이 굉장히 좋지 않아요. 경제는 살아날 기미가 없다. 경제가 살아날 기미가 없는 이유는요, 부동산이 자금을 꽉 잡고 있으니까, 다 부동산에 물려 있으니까 경제가 살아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부동산 리스크는 터뜨리고 부동산 경착륙이 되더라도 빨리 이 레버리징을 시켜야 되는데 경착륙을 안 시킨다, 연착륙을 시킨다 이 난리를 치니까 계속 부동산에서 이자만 빠져나가죠. 그러니까 돈이 소비로 돌지 않고 계속 글로 들어가니까 내수 경기는 박살이 나 있고, 이런 상황에서 무역 적자 계속 나고 있죠. 중국이랑 척지면서. 거기다 중국도 reopening 효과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무역 수지도 박살이 나고 있죠. 이 계속 박살이 나고 있는 상황이 우리나라 경제를 계속 압박을 하는 거고, 이렇게 경제 성장이 굉장히 안 좋아졌어요. 근데 요걸 보셔야 됩니다.
자, 작년 시월에 베인앤컴퍼니라는 유명한 곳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지금 세계 경제 성장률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기준으로 추정했을 때 더 떨어진다고 했는데 세계 경제 성장률은 얘, 얘보다 나아졌지만 한국은 더 안 좋아졌다. 즉 여기서 경고하는 것보다 더 위험해졌을 것이다. 그 다음에 지금 경제 성장률 추정했을 때 중립적, 낙관적, 비관적 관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다른 데는 지금 낙관적으로 가고 있지만 우리나라는 비관적으로 가고 있다. 그리고 지금 천구백구십칠 년, 이천팔 년과는 다른 모습의 이천이십이 년 경기 침체 이야기를 하면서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죠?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죠? 그때 아시아 금융위기는 동남아시아에서 외국 자본이 유출이 되고, 그 다음에 서브프라임 사태는 부채 담보부 증권 시장 확대에 따른 주택담보대출 증가에서 비롯이 됐는데, 코로나 팬데믹 이후 불거진 경기 침체의 위기는 인플레이션, 공급망 붕괴, 지정학적 리스크 등 복합적인 실물 경제 문제와 맞물려서 전 세계 시장에 동시다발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즉, 더 위험하다. 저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나라에 오는 충격은 아이엠에프는 워낙 심각하게 왔으니까 모르겠지만 세계적으로 글로벌 금융위기보다 크게 오는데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 아시아에는 더 크게 올 것이다. 왜냐하면 중국이 터졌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도 우리나라는 집값이 오른대요. 그쯤 되면은 도박 중독 같은 거죠. 우리나라 지금 주식 중독, 코인 중독 이런 사람들이 생겼죠. 부동산 중독은 그거보단 심하진 않겠죠. 왜냐면은 걔네는 하루하루 변하는 게 다른데 부동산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니까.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주식 중독, 코인 중독 걸린 사람들 뇌를 보면은 도박 중독이랑 똑같아요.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부동산도 도박처럼 하고 있다. 그리고 추가 금리 인상 이 이야기는 했지만요. 요때 요 이야기 중에 중요한 게 뭐예요? 전 세계적인 고금리 기간 유일하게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비율이 하락하지 않은 나라는 우리나라와 일본밖에 없다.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가 수준이 높지가 않아요. 육십, 칠십 퍼센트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백 퍼센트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 이게 얼마나 위험하다는 소리예요. 다른 나라들은 긴축이 작용을 했는데 우리나라는 긴축이 제대로 작용이 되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이 년에 집값이 빠지긴 했지만 위험한 건 아직 터지지도 않았다. 디레버리징은 시작하지도 않았다. 그런데 집값은 오른다. 웃긴 거죠. 또 한 번의 경고가 나왔습니다. 해외에서 한 경고예요. 빚으로 지은 집 저자인 아미르 수피 시카고 대학 교수가 두 개의 나라를 지적을 했습니다. 어디요? 자, 일단은 한국의 국내 총생산 대비 가계부채 증가폭이 금융위기 직전에 미국 부채 증가와 맞먹고 가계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은 그때보다 더 급격했다. 그래서 경고를 했다. 자, 미국 글로벌 금융위기 터졌을 때 어마어마했다고 그랬죠. 서브프라임들 막 어마어마하게 대출 받았고 심지어 개 이름으로도 빌려주고 하면서 대출 빠르게 증가했는데 우리나라가 그만큼 빠르게 증가를 했고, 거기에 디에스알 기준으로 보면은 그때는 그래도 미국이 돈을 잘 벌었으니까, 그렇지만 우리나라는 돈을 못 벌고 있는데 부채만 빠르게 늘어나서 디에스알은 더 위험하게 늘어났다는 소리죠. 그런데도 안 빠질까요? 이게? 이분이 경고한 게 딱 두 나라입니다. 어디하고 어디냐면은 한국과 중국. 그래서 저희가 계속 이야기하는 게 우리나라보다 부동산 리스크가 더 큰 나라, 거품 많이 쌓인 나라 중국밖에 없다. 중국 터지는 거 보면은 한국의 미래가 보일 것이다. 이 이야기 했었죠. 그리고 중국도 막 완화책 해가지고 잠깐 반등은 했었어요. 일시 반등이라고 할 정도로 잠깐의 반등세는 나왔으나 지금 다시 무너지고 있죠. 한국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야기를 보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천십오 년, 자 이천십오 년부터 붐이 일어난 이유는요, 이천십사 년 칠월에 초이노믹스 했고, 그 다음에 구월에 재건축 연한 하나 있고, 십이월에 부동산 삼 법이 나오면서 이천십오 년부터 몰린 거죠. 그 전에 전세자금 대출 풀어준 것도 있고, 그러면서 이천이십일 년까지 지디피 대비 가계부채 증가 비율이 약 이십삼 퍼센트에 달했다. 중국도 마찬가지였다. 그런데 다른 나라들 세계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십 퍼센트에도 못 미쳤다. 그러니까 저 가계부채가 금리 올라가고 긴축장이라면 터지면은 다른 나라보다 더 크게 터지면 더 크게 터졌지 더 작게 터질 리가 없다는 소리예요. 그거 터질까봐 무서워서 정부에서 특례 풀어주고 사십 년 오십 년 주담대 풀어주고 금리 낮춰주고 은행채 발행 못하게 작년에 막고 별짓을 다 했죠. 그런데 그 정부도 지금 경제 리스크가 너무 크니까 그거 안 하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부가 풀었던 오십 년 주담대고 정부가 풀었던 정책 모기지인데 요거를 집중 관리하겠다 라고 해서 오십 년 만기 주담대, 근데 정부가 했으니까 요거는 완전히 막진 못하고 삼십사 세 이하만. 왜냐면 뭐 육십 세가 저기 오십 년 주담대 받아가지고 백십 세까지 갚는다 이런 사례도 생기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특례 보금자리론 이런 것들을 증가 요인으로 지목하고 집중 관리하겠다. 즉 정부에서도 가계부채를 더 풀지 않겠다. 주담대 증가하는 것을 좌시하지 않겠다. 왜냐면은 물론 부동산이 안 떨어지게 만들고 이거는 정부 입장에서 좋을 수 있겠지만 경제 리스크가 부동산 경착륙이 일어나게 되면은 경제 리스크가 생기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부동산 시장 아직 다 살아난 거 아니에요? 거래량 평균 수준 삼분의 이밖에 안 되죠. 그런데 정부가 돈이 없고 은행에서 가계부채 문제 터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 경제 성장률이 떨어지는 부분을 한은에서 지적을 하고 있고 해외에서 계속 한국의 경제 성장률을 떨어뜨리고 있고 결국엔 가계부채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 더 늘어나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특단의 조치를 꺼냈다. 그러면은 한도 줄어들죠? 그 다음에 금리 올라가죠? 기준금리도 올라갈 가능성 생겨나고 있죠? 세계적인 분석에 대해서는 지금 우리나라는 특례 풀고 뭐 돈 풀고 금리 낮춰가지고 세계적인 분석에서 약간 어긋나게 나오긴 했지만 세계적인 분석은 한국하고 중국은 부동산 박살난다 요 이야기예요. 그거는 누가 봐도 다 보이는 거고 그런 이야기들 계속 나오고 있는데 더 이상 정부에서 돈도 안 풀어주고 금리도 안 낮춰주는데도 집값이 올라갈 수 있겠느냐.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보시면은 답은 나온다. 부동산 대폭락할 징조는 아직 많이 남았어요. 말씀을 드리지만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코로나 거품은 빠졌다. 근데 아까도 봤지만 이천십오 년부터 거품이 생겨나기 시작했고 아직도 더 오, 육 년치의 거품이 남아있는데 이 거품 빠지는 것도 당연히 그 코로나처럼 급격히 오르진 않았지만 긴 기간 동안 코로나 때 올라간 거 못지않게 올랐기 때문에 이 부분 빠지는 것도 당연히 되는 거고 그 징조가 지금 나오고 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